KBS에서요.
네.
계속 그 수도권 지역의 후보 토론을 하고 있어요.
네.
인천, 경기, 서울 이렇게 어젯밤까지
네. 네.
네.
토론을 했는데 그 토론의 영향이 좀 있을까요? 그리고 어떠십니까? 뭐 투표율이라든가 그 토론을 보면서 좀 유권자들의 표심이 변화할, 지금 뭐 민주당 계속 강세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제가 볼 때는 뭐 서울과 인천에 비해서는 경기도는 약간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기도
왜냐하면 TV토론 자체를 보는 시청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그 다음에 이제
KBS에서 굉장히 높았다고 얘기를 <laughs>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근데 대개는 뭐 저기 그 포털 통해서 유튜브나 뭐 다양하게 그 또 홍보 수단들이 많기 때문에 또 뭐 언론 보도가 워낙 많았고 또 실시간 검색어로 뭐 주진우 기자도 <laughs> 거론이 올라오고 굉장히 한 3일 동안 뜨겁게 달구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남경필 후보 간의 격차가 기존에 비해서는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laughs> 예. 그럼요. 요새는 채널이 너무 많습니다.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올라오고, 여배우도 올라오고, 예. 네. 음. 어,
기존에 이제 보통 한 30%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지 않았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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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개 보면
네.
그렇습니다.
그게 뭐 한 20%포인트까지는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네거티브라는 것이 이 의혹 제기가 의혹 제기성도 있고 또 근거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어,
네.
그런데 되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게 이제 계속 지속되면 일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판을 뒤엎을 정도까지는 격차 아직은 그런 어떤 흐름은 아닌 것 같고요. 좀 좁혀진다. 특히 이제 이재명 후보를 그러니까 민주당을 지지하는 층 중에서 일부가 이재명 후보에서 좀 이탈하는 그런 현상이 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당파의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주로 이제 남경필 후보 쪽으로 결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김영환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은 경기도민들이 몰랐습니다. 김영환 의원 많이 잊혀진 정치인 중에 한 분이죠.
예.
물론
대개의 경우는 민주당 의원으로 알고 있었는데 언제 바른미래당으로 가셨지?
그러니까요. 이제
모르겠어요.
네.
안철수 전 대표 측으로 이제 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른미래당 후보 입장에서 지지율이 최근 발표된 것들을 보면은 한 자릿수였었습니다.
<laughs> 예, 따라서. 예. 아,
5% 미치지 못하는 조사 결과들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김영환 후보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존재감을 부각시킬 기회가 필요했었는데 JTBC에서는 이제 초청이 안 됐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은 5% 미만이었기 때문에.
농성하시겠다고 해서. 예.
그래서 지금 10%를 득표해야 50%의 보전금을 받고 15%를 득표해야 전액을 보전받는데 사실 이제 김영환 후보 입장에서는 이제 정당에서 지원해주는 그 선거 비용을 어느 정도 보전받기 위해서는 10%가 일단은 당장 급선무인데 굉장히 좋은 기회였죠.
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독한 그런 독서를 폈는데 김영환 후보 같은 경우는 지지율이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있습니다.
독서를. 네.
있습니다. 예, 저도
예, 인지도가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인지도가 올랐기 때문에 지지율도
지지도도 이제 따라 올라갈 가능성이
뭐
올라갈 거다.
있습니다.
10%를 돌파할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의미 있게 약간씩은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렇군요.
뭐 예를 들면 한 4, 5% 정도 선을 까지는 오를 거다. 그 다음에 또 TV 토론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달라질 것 같고요.
요 며칠 상황을 보면 가장 뜨거운 지역이 핫플레이스가 경기도지사 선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서울시장 선거나 제주도지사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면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9 플러스 알파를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런 목표 달성이 가능한지 그거는 어느 분께서 먼저 하실까요? 이택수 대표께서 하실까요?
9 플러스 알파라는 게 광역단체장 얘기하는 겁니까?
예, 예.
기초까지 합친 건 아니죠?
기초 <laughs> 아니 설마 그럴 리야 있겠습니까?
<laughs> 네.
근데 원래 6 플러스 알파였어요. 그죠?
네, 근데 9 플러스
네.
근데 9 플러스 알파로 이렇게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알파. 네, 네. 오히려 이제 이쯤 되면은 기대수를 좀 낮춰가지고 선거 이후를 대비하는 게 관행이었는데 의외네요.
이건 보수적으로 가야 되는, 예.
이제 9로 하면은 실제 결과가 이제 상당폭 낮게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조기 전당대회 때 굉장히 불리한 입장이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광역단체장 7개 중에서 지금 이제 확실한 그 한국당의 지지세가 좀 있는 곳이 뭐 대구 경북 외에는 지금 뚜렷이 여론조사 결과만 봤을 때는 그렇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두 개 지역 외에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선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뭐 그나마 이제 민주당이 열세인 지역이 오차범위 내긴 합니다만 제주도 무소속 원희룡 후보가 지금 선전을 하고 있고, 나머지 지역은 뭐 대부분 민주당이 강세이고요. 이 추세가 그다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굳이 이제 설명을 또 추가적으로 드린다면은 샤이 야권 표심은 항상 있어 왔기 때문에 지금 부동층으로 잡혀 있는 대략 10에서 15% 정도는 한국당이라든지 바른미래당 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그래 봐야 지금 워낙 격차가 뭐 20% 30% 나고 있기 때문에 10% 정도 줄어든다고 해도 한국당 입장에서 9개를 가져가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 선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제가 볼 때는 희망사항인데 노림수는 그거 같아요.
네.
뭐냐면 사표 심리 때문에 늘 이렇게 이 격차 워낙 커지면 투표장에 안 가거든요.
아. 투표 안 가버리죠.
자기 지지층들이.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그 의식한 거 아니냐. 그래서 지지층을 결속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얘기한 것 같고요.
아.
특히 또 최근에 정우택 전 원내대표가 세게 발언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세게 발언했죠.
선대위원장 내려와라. 그러니까 이제 뭐 또 험한 말이 주고받았는데 이제 그런 차원에서 자신 있다라는 걸 또 비친 것 같고요.
네.
실제로는 굉장히 암울하죠, 한국당. 예, 암울합니다.
네. <laughs> 암울한
예.
그렇죠.
한국당.
예.
개는 짖어도 기차는 간다라고 했더니 이제 박성효 후보는 걸리적거리지 마라.
네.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이게 과거 같으면은 이 다른 정당에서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지금 한참 추격해야 되는 한국당 입장에서는 굉장히 믿겨지지 않는 그런 험한 발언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자당, 그러니까요.
왜냐하면요, 이게 보수의 어떤 혁신, 당내 어떤 기풍이 좀 바뀌어지는 게 없으면 자유한국당 견제 심리를 가진 사람들 중에서 그래도 여당이 싹쓸이하는 건 좀 그렇지 않아라고 생각하는 일부 계층들이 꽤 있거든요.
네. 네.
그 사람들 한 20, 30%는 됩니다.
네.
우리 유권자에. 여야 간에 좀 균형을 이뤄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마음을 열어야 하는데 한국당의 태도를 보면 지금까지 홍준표 대표가 한 행동 그리고 당내에서 거의 뭐 1인 지배체제 비슷하게 완전 제왕적 총재 같은 옛날식으로 보면 그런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내부 혁신의 모습을 뭔가 보여줘야 아, 보수가 좀 바뀔 수도 있겠구나 이런 기대감을 줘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정우택 전 대표가 차기 당권을 의식해서 그런 말 한 거 아니냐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늦었지만 그런 목소리들이 나와야 하는 거죠.
네.
예.
혁신 보수.
네.
이 목소리는 어디로 갔냐? 이제 이런 말씀이시고, 시간이 많지.
그런 면에서 예를 들면 남경필이나 다른 후보들도 그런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지금 보면 그런 목소리 없죠.
지금 그 목소리를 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 국정 지지율을 먼저 보고 얘기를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평가가 지금 4주째 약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71.8%로 0.7%포인트 빠졌습니다. 부정평가도 소폭 하락해서 21.3%를 기록했는데요. 역시 경제적인 지표, 아까 언급됐던 그 화요일 날 이제 긴급 경제점검 회의를 열고 소득 양극화 관련된 보도가 많이 이어졌는데요.
네.
71.7%, 수요일 날은 71.1%까지 빠지면서 이번 한 주간도 역시 북미 정상회담이 순조롭게 지금 앞으로 나가고 있는데 국내 현안들 때문에 좀 소폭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떻게 보세요?
네.
이유가 뭘까요? 4주 연속 하락.
제가 볼 때는 뭐 말씀하신 대로 국내 요인인 것 같아요.
국내 요인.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가 뭐 최저임금, 그다음 체포동의안, 뭐 소득 양극화 이런 것들이 나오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선거가 다가오니까 보수층 중심으로 좀 결집하다 보니까 대통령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그런 견해를 표출하는 사람들이 조금씩 더 늘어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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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또 조만간 북미 정상회담이 있지 않습니까? 6월 12일 그리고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잡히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올라갈까요?
네네.
이번 주에도 뭐 후반에는 오를 수 있다고 보는데요. 일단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오늘 목요일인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고 이제 청와대 행정관도 싱가포르로 가서 또 그 북한, 또 한국, 예, 그다음에 미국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지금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6월 뭐 13일 날 만약에 그게 이루어질 거라는 보도가 나온다라고 하면 지지율 뭐 반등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남북미, 예. 네.
그러니까 2018년은 대한민국 타임입니다.
네.
그러니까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고 단군 이래 이런 적이 있습니까?
네. 없습니다.
예, 한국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한반도의 상황이 전 세계에 알려져 있거든요, 지금.
예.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평화라는 이슈가 왜 파괴력이 있냐면 되게 우리 사회가 좀 무기력한 느낌에 빠져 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새로운 세상이 열릴 거라는 기대감, 꿈, 도전의식 이런 것들이 꿈틀거리고 다시 살아나고 있거든요.
남북 경협주 뜨는 거 보십시오.
<laughs> 사놓으셨지 예.
<laughs> 아니, 뭐 예, 전혀 안 샀습니다.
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지지층이 워낙 좀 지지율이 계속 하락해서 70%대가 좀 위험스럽다라고 하면 또 결집하는 양상을 과거에 많이 보여왔기 때문에 뭐 이렇게 4주 이어서 5주까지 이렇게 하락한 적은 별로 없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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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거대한 대전환의 시기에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뭐 여러 가지 요소들, 뭐 비판의 요소들 있죠.
네.
비판의 요소들을 또 비판하고 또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서 나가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또 발전하지 않을까 싶기도
네.
네.
하고요. 어쨌든 큰 틀에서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
네.
네.
이렇게 정리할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KBS에서요, 계속 그 수도권 지역의 후보 토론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인천, 경기, 서울 이렇게 어젯밤까지
네. 네.
네.
토론을 했는데 그 토론의 영향이 좀 있을까요? 그리고 어떠십니까? 뭐 투표율이라든가 그 토론을 보면서 좀 유권자들의 표심이 변화할, 지금 뭐 민주당 계속 강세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제가 볼 때는 뭐 서울과 인천에 비해서는 경기도는 약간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기도
왜냐하면 TV토론 자체를 보는 시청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그 다음에 이제
KBS에서 굉장히 높았다고 얘기를 <laughs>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근데 대개는 뭐 저기 그 포털 통해서 유튜브나 뭐 다양하게 그 또 홍보 수단들이 많기 때문에 또 뭐 언론 보도가 워낙 많았고 또 실시간 검색어로 뭐 주진우 기자도 <laughs> 거론들이 주로 이제 남경필 후보 쪽으로 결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럼요. 요새는 채널이 너무 많습니다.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올라오고. 네. 그렇군요.
김영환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 많은 경기도민들이 몰랐습니다. 김영환 의원 많이 잊혀진 정치인 중에 한 분이죠.
예.
물론
대개의 경우는 민주당 의원으로 알고 있었는데 언제 바른미래당으로 가셨지?
그러니까요. 이제 안철수 전 대표 측으로 이제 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른미래당 후보 입장에서 지지율이 최근 발표된 것들을 보면은 한 자릿수였었습니다.
<laughs> 예, 따라서. 예. 아,
5% 미치지 못하는 조사 결과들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김영환 후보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존재감을 부각시킬 기회가 필요했었는데 JTBC에서는 이제 초청이 안 됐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은 5% 미만이었기 때문에.
농성하시겠다고 했는데. 예.
그래서 지금 10%를 득표해야 50%의 보전금을 받고 15%를 득표해야 전액을 보전받는데 사실 이제 김영환 후보 입장에서는 이제 정당에서 지원해주는 그 선거 비용을 어느 정도 보전받기 위해서는 10%가 일단은 당장 급선무인데 굉장히 좋은 기회였죠.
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독한 그런 독서를 폈는데 김영환 후보 같은 경우는 지지율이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이제 있습니다.
독서를. 네.
있습니다. 예, 저도
예, 인지도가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인지도가 올랐기 때문에 지지율도
지지도도 이제 따라 올라갈 가능성이
뭐
올라갈 거다.
있습니다.
10%를 돌파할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의미 있게 약간씩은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렇군요.
뭐 예를 들면 한 4, 5% 정도 선을 까지는 오를 거다. 그 다음에 또 TV 토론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또 달라질 것 같고요.
요 며칠 상황을 보면 가장 뜨거운 지역이 hot place가 경기도지사 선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서울시장 선거나 제주도지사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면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9 플러스 알파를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실제로 그런 목표 달성이 가능한지 그건 어느 분께서 먼저 하실까요?
올라오고 굉장히 한 3일 동안 뜨겁게 달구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재명, 남경필 후보 간의 격차가 기존에 비해서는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여배우도 올라오고, 예. 네.
기존에 이제 보통 한 30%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지 않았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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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개 보면
네.
그렇습니다.
그게 뭐 한 20%포인트까지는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네거티브라는 것이 이 의혹 제기가 의혹 제기성도 있고 또 근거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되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게 이제 계속 지속되면 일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판을 뒤엎을 정도까지는 격차 아직은 그런 어떤 흐름은 아닌 것 같고요. 좀 좁혀진다. 특히 이제 이재명 후보를 그러니까 민주당을 지지하는 층 중에서 일부가 이재명 후보에서 좀 이탈하는 그런 현상이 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당파의 성격을 가진 사람,
9 플러스 알파라는 게 광역단체장 얘기하는 겁니까?
이택수 대표께서 하실까요? 예, 예.
기초까지 합친 건 아니죠?
기초? <laughs> 아니, 설마 그럴 리야 있겠습니까?
<laughs> 네.
근데 원래 6 플러스 알파였어요. 그렇죠?
네, 근데 9 플러스
네.
근데 9 플러스 알파로 이렇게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알파. 네, 네. 오히려 이제 이쯤 되면은 기대수를 좀 낮춰가지고 선거 이후를 대비하는 게 관행이었는데 의외네요.
이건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예.
이제 9로 하면은 실제 결과가 이제 상당폭 낮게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조기 전당대회 때 굉장히 불리한 입장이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광역단체장 7개 중에서 지금 이제 확실한 그 한국당의 지지세가 좀 있는 곳이 뭐 대구 경북 외에는 지금 뚜렷이 여론조사 결과만 봤을 때는 그렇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두 개 지역 외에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선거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뭐 그나마 이제 민주당이 열세인 지역이 오차범위 내긴 합니다만 제주도 무소속 원희룡 후보가 지금.